하나, 둘, 셋.
사장님도 뽑아. 아, 네. 안녕하세요. LG 트윈스 함덕주입니다. 어, 일단 너무 홀가분하고 또 이렇게 LG 트윈스 구단 뭐 사장님, 뭐 구단주님 뭐 다 잘 챙겨주신 것 같아서 그거에 보답할 수 있도록 앞으로 사 년 동안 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진, 처음 왔을 때부터 저에 대한 이런 좀 믿음이나 대우나 이런 걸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냥 쭉 생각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올해 우승도 하고 또 워낙 좋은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또 앞으로 더 이렇게 강팀에서 뛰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남게 된 것 같습니다. 아, 네. 그날 너무 이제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뭐 회식 장소에서 또 제가 또 그런 말을 했는데 뭐 이제 진짜 그렇게 된 것 같아가지고 뭐 <laughs> 네, 좀 뭐 맞는 말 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우승하고 나서부터는 아마 결혼 준비를 좀 많이 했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신혼여행 갔다 오니까 딱 지금이더라고요. 뭐 끝나자마자 이렇게 LG 트윈스에서 좋은 계약을 해주셔가지고, 네, 앞으로 또 시즌 잘 준비하고 내년에도 또 우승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올해 또 우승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또 내년에도 우승하기 위해 또 열심히 준비할 거고, 또 이렇게 좋은 팀원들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, 또 모든 감독님, 뭐 코치님, 그리고 사장님 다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제가 제일 네, 사랑하는 엘지트윈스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일단 팬 여러분 너무 예, 감사드리고, 또 올해 우승할 때 어, 그 어느 때보다 너무 뜨거운 예, 환호랑 열정적인 응원 덕분에 올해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고, 내년에도 또 그렇게 행복하게 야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